장애를 받고 나오는 자음, 그, 장애,
아, 자음. 네네. 음.
자음,
<laughs> 쌤, 뭔지 모르게 웃겨요.
앞바닥, 모음. 그러니까 여기 장애, 장, <laughs>
아, 그렇게. 네. 네네. 아, 와우! 와! 그 생각 전혀 못했는데. 와, 이제 절대 안 까먹을 것 같아요.
어, 예.
와, 대박. 짱이십니다, 진짜. 와우! 그렇게 외울게요, 저도. 와, 대박이세요, 선생님.
지. 후설, 전설.
아, 네.
전설? 전설이 앞에, 후설이 뒤에, 혓바닥 위.
설자가 무슨 설자예요, 선생님?
혀요, 혀.
아, 그럼 전설은? 혀 앞에, 아, 앞에 있을 때 나는 소리?
아, 혀가 앞에, 후설은 뒤에.
아, 네네.
평순, 원순,
네.
원순. 설 모음.
그거는 무슨 말이에요, 선생님? 평순, 원순.
평순은